먼저 1번. 우리 이런 거 보면 이렇게 해석하기로 했어요. 1 더하기 x의 n제곱의 전개식에서 x1승의 계수, 1 더하기 x의 n제곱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 이렇게 확인하기로 했어요. 그럼 너는 1 더하기 x의 n제곱의 전개식에서 막 놀았을 것 같아. 근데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 2분의 1, 짝수일 때는 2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잖니. 홀수일 때는 마이너스가 붙고 짝수일 때는 플러스가 되고 그런 상황이니까 이 전개식에서 x 대신에 뭐 대입한 것 같아요? 마이너스 2분의 1 그거 대입한 것 같죠? 이해됐어요? 그렇게 되면 너는 a의 n이 1 빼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의 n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럼 뭐 산수죠. 그 다음부터는 k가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k니까 2분의 1의 k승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무한 등비급수잖아. 1 빼기 공비분의 첫 번째 항 이렇게 해서 1이라고 하시면 되겠고. 할 수 있겠어요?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고요. 밑에 것도 마찬가지야. 여기를 보시면 지저분하게 나와 있잖아요. 얘는 1 더하기 x의 11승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를 쓴 거, 요 정도만 파악하게 되면 식 이렇게 쓰면 되잖아. 1 더하기 x의 11승의 전개식에서 뭔 짓 한 거니? x 대신에 9 집어넣은 거지. 그래요. X 대신에 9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10의 11승 이렇게 답을 작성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3번. 일단 뭐 써보는 척 해볼게요. 19에다가 C2가 되고 19에다가 C4가 되고 홀수 번째만 나열했겠죠. 19에다가 C18 여기까지 왔을 거예요. 짝수 번째 항만 더하래. 근데 조금 조심해야지. 짝수 번째 항을 더할 때 19C0가 지금 있니 없니? 없지 지금. 없습니다. 그러면 이거 생각하면 되겠다. 19C0, 19C2 이렇게 가서 19C18 같은 경우는 할 수 있잖아. 19C0부터 19C19까지 합한 게 2의 19승인데 짝수 번째 항을 모아놔세요 그랬으니까 반땅 때려야 되죠? 2의 몇 승? 18승. 그런데 여기에 있는 게 2부터 출발하잖아. 너는 안녕 되는 거지? 이쪽으로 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2의 18승에다가 마이너스 1 작성하시면 되겠죠. 까지 됐어요? 오케이. 4번이랑 5번을 푸는 방법은 크게는 두 가지씩 있어요. 4번은 무슨 냄새 나니?
적분 냄새가 나지. 왜냐면 얘를 보는 순간 1 더하기 x의 k승의 전개식이 있어요. 아, 1 더하기 x의 100승의 전개식이 있어요. 근데 막 이렇게 차수 막 올리고 막 내리고 지랄뽕 하는 것 같잖아요, 지금 얘가. 그런 냄새가 좀 나는 것 같고. 근데 얘는요? 미분의 냄새가 좀 나는 것 같고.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미분하고 적분하고 이걸 떠나서 얘 하나를 꼭 기억하세요. 아까 썼던 그거 NCR이 있죠. 아까 결론을 제가 잠깐 썼던 것 같은데 하나씩 까요. 나 앞에 뭘 곱하라고요? R분의 N을 곱하라고요. 수식상으로 확인하는 것은 금방 합니다. 금방 해야 합니다. 얘를 써보죠. 얘를. Combination의 계산은 P의 R-1 이렇게 쓸 거고 뒤에 있는 숫자 factorial로 나누는 거잖아요. 이렇게. 됐죠? 그럼 너는 R분의 N이 있었을 거야. 그 다음에 이거 쓰셔야 되겠지? 얘는 또 어떻게 쓰나? 또 까먹었나? NPR이 있단다? 얘는 n factorial이 있어요. 뭐로 나누지? N-R factorial 이렇게 나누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를 그대로 쓰는 거야. 앞에 있는 거 factorial 그대로 써요. 그 다음에 너에서 너를 뺀 거 factorial로 나눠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너에서 너를 빼게 되면 n-r 되는 거니까. 됐어요? 그러면 오른쪽의 결과는 너라는 거야. 왼쪽의 결과 쓰러 가요. 똑같이 쓰면 되지. 너도 하러 가. 너는 NPR 뒤에 있는 숫자 factorial 나누는 거죠. 그러면 NPR이라는 것은 n factorial을 n-r factorial로 나누는 거고, 그 다음에 여전히 r factorial 있는 거니까 이렇게 곱하는 거예요. 왼쪽 보고 오른쪽 봐보세요. 같죠? 왜냐면 n이랑 n-1 factorial 곱하는 순간 얘가 n factorial이 될 거고, 그렇잖아? 그 다음에 분모는 r factorial에다가 뭐 어디 갔어? 아, 어디 갔어?
R-1 factorial.
나 뭐 잘못했니?
안 썼어요.
나 안 썼니?
네.
R-1 factorial.
오른쪽이 뭔가 부족해요.
아, 안 썼냐?
네.
아, 그렇구나. 아, 그러네요. 아, 얘기 좀 해주지. 이거 안 썼네. 이거 안 내려왔잖아, 얘. 안 내려왔으니까 너랑 나랑 이렇게 곱해요. 그러면 r factorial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n-r factorial 갈 거고. 이렇게. 그러니까 좌변이랑 우변이 같다는 거를 알아요. 괜찮아요? 우변이 같거든? 그러면 결론을 일단 기억해. 얘 기억해. 조합 문제가 나왔는데 외우긴 편해. 하나씩 까. R분의 N. 하나씩 까. R분의 N. 하나씩 까. R분의 N. 됐죠? 그리고 이거 보세요.
그래 놓고 적분하는 거는 하지 말고 그냥 한번 생각해봐. 혹시 바꿀 수 있나?
100의 C K 플러스 1.
옳지. 얘가 느낌 이상하잖아 이거. 뭐 나누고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얘 거꾸로 보는 거야. 그게 이 소리지. 왜냐면 거꾸로 생각해봐. 하나씩 가. 그 다음에 k 더하기 1분의 100, 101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곱하라는 것을 계산하라는 소리는 이렇게 대체가 된다는 소리거든. 이렇게. 보여요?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보는 순간 어? 좀 이상한데? 이쪽으로 바꿔치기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좀 편했을 거라고. 되죠? 그래 놓고 나서 계산을 하러 가. K가 0에서부터 100까지 101 C K 더하기 1이 있을 거래요. 이렇게. 저는 101C 0, 101C 2, 2, 아 0 집어넣으면 1이죠? 여기 미안. 이렇게 돼 있고 갑니다. 101C 101 이렇게 합하는 거잖아. 얘도 좀 뭐 2가 빠져 있죠? 101C 0부터 101C 101까지 합하면 2의 101승인데 101C 0가 지금 없잖아요. 그러니까 너는 2의 101승에다가 뭐 빼면 되지? 이걸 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인 거야. 얘를 보는 순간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놈은 그냥 수식으로 푸는 거야. factorial로 다 표현해가지고 지지고 볶는 거야. 지지고 볶아서 얘를 끌어내서 푸는 새끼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얘를 보자마자 이렇게 푸는 새끼 하나 있고, 세 번째는 배웠다 치고 적분으로 푸는 놈이 있고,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 어느 게 편해요? 이게 낫지. 그리고 적분으로 하는 것은 보기에는 멋있어 보이는데 서술형 대비밖에 되지 않아요. 지금도 간단하게 푸는 방법이 있잖아. 응? 간단하게 푸는 방법이 있으니까 굳이 적분하러 들지는 마세요. 다만 이렇게 하는 것도 있다 정도는 알아야 된다고. 됐죠? 과제는 뭐냐면 이거 적분으로 한번 해보세요. 그럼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계산 과정이 한 4배 정도는 더 길어질 거예요. 그리고 얘를 유도했던 그 과정처럼 factorial로 그냥 표시하는 것도 괜찮아요. 이쪽 지워볼게요. 무슨 소리냐면 아마 보통 교과서 보면 다 그렇게 돼 있을 텐데 100에다가 이 거꾸로 보는 게 좀 어려워. 빈칸 채우기 문제 좀 자주 나오는 편인데 이게 이상하잖아 지금. 수상하잖아. 잘 못하겠으니까 실제 그냥 factorial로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할 수 있나 한번 봐봐. 너를 보면 100 pk 하고 뒤에 있는 숫자 factorial로 나누는 거잖아.
이렇게. 얘를 또 쓰러 가요. 또 빼먹는 거 아니야? 100팩이 있고요. K팩이 있고요. 그 다음에 100-K factorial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거기에다가 K 더하기 1분의 101을 곱해요. 됐죠? 유도했던 그 과정 쓰는 거거든. 이쪽 곱해. 이렇게 곱하면 101 factorial. 그 다음에 너랑 나랑 곱했잖아요. K 더하기 1이랑 K팩을 곱하면 K 더하기 1 factorial이 될 테고. 되죠? 그 다음에 100-K factorial이 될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써놓고 이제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된다고. 우리가 결론은 알잖아. 결론은 아는데 그게 보였으면 좋겠다고. 이게 뭐예요? 101 C K 더하기 1 이거잖아요. 이게 잘 안 된다니까. 왜? 왜? 그랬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예요. 잘 안 보인다니까. NCR을 했잖니. 그러면 NPR을 하고 뒤에 있는 숫자 factorial로 나눴을 건데 얘를 자세히 써보면 N팩이 있고 R팩은 가만히 있고 여기가 N-R팩이 들어와야 된다고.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얘를 보는 순간 이게 떠올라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안 된다고. 그 구조를 이렇게 가만히 보세요. 여기가 N팩이 맞춰져 있죠. 이렇게 N팩이 맞춰져 있고 R팩도 맞춰져 있어요. 그러면 단독으로 factorial이 나와, 빈칸 채우기가 많이 나오니까 단독으로 factorial이 나와 있는 경우는 일단 걔는 인정하세요. 아, 그게 나와 있구나. 그 다음에 건더기가 붙어 있으면 의심해봐. 너에서 너 뺀 거 아닌지. 의도가 지금 이렇잖아요. 뺀 게 나와야 되는 거잖아, 이렇게 factorial이. 그러니까 너에서 너를 빼게 되면 이게 나오잖니? 그러면 아, 이 구조로 이제 가는 거야. 이 구조로 가는 거라서 아, 너를 이렇게 바꿔야지 쓰면 되는데 이게 좀 잘 안 돼. 무슨 논인지 아시겠죠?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치기 하는 건 좋은데 그게 잘 안 되면 이 결론을 좀 잘 기억하세요. 아까 썼던 거 있죠? 썼던 거 없어졌네. 이 결론을 좀 잘 기억하세요. 그 얘기는 지금 뭐냐면 적분이 시험 범위에 들어가건 안 들어가든지 간에 상관없이 그냥 낼 수 있다는 소리야. 이해됐죠? 오케이. 이해해보세요. 5번.